문재인 이 개자식아! 야, 이 개자식아! 정말 이 개자식아! 이렇게 속일 수 있냐? 이렇게 속일 수 있냐? 내가 싼 똥 내가 치우러 갑니다. 나는 뭐 대통령 마지막 맞을 때까지 네 길로 네 걸음으로 걸어 나올 수 없다. 내가 대깨문 중에 대깨문이었다. 내가 문빠였다. 더불어민주당 이 개자식들아 잘 들어라. 너희들이 나를 이렇게 시키려고 나를 참모시켰냐? 수석 참모시켰어? 송영길이 이 개자식이, 송영길이 이 개자식도 들어야 되고, 더불어민주당 이 방송을 보고 있을 게 있겠지. 잘 들어라. 내가 정말 내가 정말 용서할 수가 없다. 속아도 이렇게 속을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이 자리에 설 때 너무 창피하고 너무 부끄러워서 내가 정말 이실직고 석고대죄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저는 섭니다. 제가 죄인입니다, 여러분. 다른 분들은 다 저렇게 이 년 삼 년 동안 저 길바닥에서 추울 때, 저 눈보라치는 때에 저 길바닥에서 자빠져서 이 나라 살려달라고 할 때 저는 저들을 무관심하게 지냈습니다. 아니, 지금부터 사 년 전에 저는 저 대통령 문재인이 문재인이 찍으라고 따라다녔던 더불어민주당 십구 대 대통령 선거시 평화통일 전략위원회 부위원장을 맡아서 제가 문재인 문재인하고 쫓아다녔던 문파 중에 문파였고 대깨문이었습니다. 여러분, 이 못난 이 목사 용서하지 마십시오. 목사라고 이름 붙이기도 부끄럽습니다. 제가 저는 제가 어떻게 제가 이 세월을 정말 살아야 되느냐, 정말 하루하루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. 지난 삼월 이십이일 날 어쩌다가 우리 전광훈 목사님 가까이 가서 목사님 목사님 왜 문재인이가 어떻게 종북주사파 빨갱입니까? 물었더니 저를 앉혀놓고 세 시간을 얘기하는데 그 이야기하는 세 시간 동안 꼼짝달싹할 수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바로 그 자리에서 목사님, 제가 문재인이 저, 저 사람 대통령 선거 때 더불어민주당 수석, 수석위원장이었습니다. 제가. 그러니 내가 찍은 사람이고 내가 따라다닌 내가 더불어민주당 평화통일, 평화통일 전략위원회 부위원장이었으니까 내가 가 물어볼게요. 내가 이 광화문에 나오라 그럴게요. 그리고 이렇게 머리를 삭발을 하고, 문재인 대통령이요, 나는 누구 누구 누구고 어떤 어떤 사람인데 이제 제가 당신에게 물을 묻습니다. 아직까지 커피 한 잔 사달라 소리 안 했는데 한 가지만 물어봅시다. 내가 그때 이, 이 고향의 십 년 선배 아닙니까? 그래서 제가 재인이 형님 제발 나와서 제가 지금 묻는 몇 가지 대답 좀 해주시오 했더니 머리를 싹싹 깎고 그 광화문 길바닥에서 이십일 일간 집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거기서 비가 온 날 비를 맞았고 이슬이 오는 날 이슬을 맞으면서 제가 갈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 팔십여일이 지난 오늘까지 저 형님이라고 했던 문재인이는 구중궁궐에 꼭꼭 숨어서 개미새끼 한 마리 내보내지 않았어요. 내가 그때부터 오늘 마감하면서 좋다, 문재인 오늘 이 방송을 들을 텐데 봐라, 문재인 이 개자식아, 야 이 개자식아, 정말 이 개자식아, 이렇게 속일 수 있냐? 이렇게 속일 수 있냐? 내가 싼 똥 내가 치우러 갑니다. 나는 모릅니다. 이분들 뭐 어떤 어떤 단체도 없습니다. 저는 저는 머리 깎고 문재인이 너, 너 내년 삼월 구일 아니 대통령 마지막 맞을 때까지 네 길로 네 걸음으로 걸어 나올 수 없다. 내가 대깨문 중에 대깨문이었다. 내가 문파였다. 더불어민주당 이 개자식들아 잘 들어라. 너희들이 나를 이렇게 시키려고 나를 참모시켰냐? 수석 참모시켰어? 송영길이 이 개자식이 학교 다닐 때 나이가 저보다 한 살 적고 제가 학생운동할 때 같이 했어요. 그런데 저 북한 주사파 빨갱이 새끼가, 나는 저 새끼가 저렇게 얼굴을 내밀 줄 몰랐어요, 솔직히.
송영길이 이 개자식도 들어야 되고 더불어민주당 이 방송을 보고 있을 게 있겠지. 잘 들어라. 내가 정말 내가 정말 용서할 수가 없다. 속아도 이렇게 속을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속을 수가 없어요. 그러니 사랑하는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, 부산에 와보니까 여기서 그냥 길바닥에 머리를 팍 박고 뒤쳐버려도 되겠네. 내 형제 자매들이 이렇게 있는데 저 올라갈 가서 외치겠습니다. 퇴진을 외칠 테니까 우리 부산 애국시민 여러분 따라주십시오. 제가 제 스스로 제가 찾아가서 목사님, 제가 뭘, 할, 뭘 할까요? 내가 가만히 보니까 목사님, 내가 특보할게. 특보, 특별 보좌할게. 저 문재인에게 쏘은 그 특보 내가 여기서 한번 해볼게. 내가 이 국민혁명당에 내가 특보 한번 해볼게. 그 특보단장 됐어. 특보단장. 죽으라는 거지. 죽으라는 거지 뭐. 죽어 삐지 뭐. 이런 세상 못 바꿔놓으려면 뒤져버려야 돼. 맞아요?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차를 끌고 쇠가 빠지게 왔습니다. 저 우리 부산 여러분들의 이 성원을 힘입어서 제가 힘있게 외칠 테니까 여러분 승리합시다. 들어가겠습니다. 이재인.